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가장 저렴한 임대주택이 무엇인지 궁금할 땐 이 유형을 확인하세요. 보통 월세 삼에서 오만 원 수준으로 매우 저렴하게 공급됩니다. 단 거주지에 제한이 있거나 신청 자격이 꽤 높은 편인데요. 저소득층이나 취약계층이라면 일 순위로 신청할 수 있으니 어떤 유형의 임대주택인지 확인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티비입니다. 오늘은 충남도청 이전도시의 영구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드립니다. 충남도청 이전도시는 내포 신도시라고도 하고 도청 이전 신도시라고도 하는데요. 예산과 홍성이 만나는 곳에 구성된 계획도시입니다. 그래서 신청 대상자도 해당 지역 내 거주자로 한정되어 있으며 신청 접수도 해당 지역 내 행정복지센터에서 현장 접수만 가능합니다. 보통 영구임대주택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구임대주택이 어떤 임대주택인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구임대주택은 사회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저렴한 임대료로 현 생활권에서 장기간 거주할 수 있도록 공급하는 임대주택 유형입니다. 대체로 아파트 형태로 공급되고 있으며 이번 공고 역시 아파트 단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임대 기간은 최장 오십 년으로 해당 단지의 최초 입주 시기로부터 오십 년간 거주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구임대 단지가 이천이십일 년에 최초 입주를 시작했다면 이천칠십일 년까지 거주할 수 있는 것이죠. 임대료는 시중시세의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입주 계층에 따라 다르게 적용됩니다. 그래도 최소 삼에서 오만 원으로 이용 가능한 정도입니다. 그럼 이번 공고에서 공급되는 충남도청 이전도시 영구임대 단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지도에서 보면 충남도청 이전 신도시, 내포 신도시는 이곳에 보이는 곳인데요. 행정기관이 밀집되어 있고 도심 내 산업단지도 형성되어 있는 지방 신도시입니다. 교통환경은 수도권과 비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기차역이 해당 지역을 지나고 있어서 서울 영등포까지 이어지는 기차역을 이용하면 서울까지 왕래가 비교적 용이한 편입니다. 주요 상권은 도청 인근의 중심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대형 식당이나 프랜차이즈 카페, 주점 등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지역 내 대형 마트가 없는 것이 조금 아쉬운데요. 그래도 단지 바로 앞 하나로마트가 있어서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도 걸어서 마트를 이용할 수 있고 수암천 먹거리 타운도 인근에 있어서 자녀와 함께 외식을 다니기에 좋은 곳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지어진 나름 신축 아파트입니다. 복도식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단지 앞 편의점이 있고 깔끔하게 정비되어 있는 도로도 보이네요.
다음은 임대 조건을 알려드립니다. 임대 조건은 수급자 계층 여부에 따라 임대료의 차이가 있습니다. 생계급여 수급자와 의료급여 수급자거나 소득 인정액이 생계, 의료급여 선정 기준 이하인 사람도 가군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수급자 계층이 아니라면 나군에 해당하며 조금 더 높은 임대료가 적용됩니다. 참고로 수급자의 소득 인정액 계산은 온라인으로 간단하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인터넷 검색창에 복지로를 검색해 줄게요. 그럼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들어갑니다. 복지로 홈페이지의 상단 메뉴 중 복지 서비스, 모의 계산, 국민기초생활보장 순으로 들어가면 간단한 정보 입력 후 소득 인정액을 모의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보통 가구원수, 거주지역, 소득, 재산, 부채 정도만 입력하면 로그인 없이 확인 가능합니다. 생계급여 또는 의료급여를 수급할 가능성이 있는 분들이 수급자 계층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료를 확인해 볼게요. 수급자 계층인 가구는 보증금 이백사십만 원에 월세 사만 팔천 원 정도입니다. 상호전환이 가능해서 보증금을 증액하면 월세가 늘어나고 보증금을 줄이면 월세가 올라갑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기본 임대 조건에서 보증금을 삼백만 원 더 낼 때 임대 보증금이 오백사십만 원이 되고 월세는 삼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반대로 보증금을 감액하면 백만 원 덜 낼 수 있는데요. 그럼 보증금은 백사십만 원, 월세는 이천 원 늘어난 오만 원이 됩니다. 나군의 경우 조금 더 높은 임대료가 적용됩니다. 기본 임대 조건은 보증금 천이백만 원에 월세 십일만 원 수준입니다. 역시 상호전환이 가능해서 보증금을 증액하거나 감액하여 월 임대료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보증금 증액 시 보증금 이천삼백만 원에 월세 오만 원, 보증금 감액 시 보증금 삼백칠십만 원에 월세 십삼만 원 정도입니다. 공고문에 오탈자가 있을 때가 있으니 이 점 유의해주세요. 참고로 공급 면적은 전용 이십오 제곱미터, 총면적 오십오 제곱미터입니다. 이십오형은 원룸으로 되어 있으며 거실 겸 침실이 사 점 이 미터, 사 점 칠 미터 정도의 크기입니다. 모집 인원은 일반 계층인 이십오 에이형이 백 명, 주거약자인 이십오 비형에서 열 명을 모집합니다. 주거약자는 장애인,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유공자 계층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거약자라고 해서 꼭 주거약자용인 이십오 비로 신청할 필요는 없습니다. 주거약자도 이십오 에이로 신청해도 괜찮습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기본 자격은 거주지역, 무주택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이번 공고는 예산군과 홍성군의 주민등록이 등재된 성년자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소득 및 자산 기준은 순위별 세부 기준에 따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 순위 장애인 계층은 월평균 소득 칠십 퍼센트 초과 백 퍼센트 이하여야 하고 일 순위 장애인, 유공자, 탈북민, 아동복시설 퇴소자는 월평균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 이 순위 일반 저소득 계층은 월평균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입주 자격 구분별 적용 소득 기준은 가구원 수별로 총 자산가액과 함께 해당 표에서 확인해주세요. 예를 들어 이 순위 일반 저소득층은 일 인 가구일 땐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 이 인 가구는 육십 퍼센트 이하여야 하는데요. 일 인 칠십 퍼센트는 월소득 이백오십일만 원 이하, 이 인 육십 퍼센트는 삼백이십팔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소득 기준이 적용되는 계층은 모두 자산 기준이 적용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해당 세대 구성원 전원이 보유한 총자산이 이억 삼천칠백만 원 이하, 차량 가액 삼천팔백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소득 및 자산 기준을 충족해야 하는 계층 말고도 수급자 계층은 소득 기준 없이 수급 자격만 충족하시면 되는데요. 일 순위 대상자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위안주 피해자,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로 수급권자 또는 차상위 계층인 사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를 부양하는 저소득 가정으로 수급자 선정 기준에 소득 인정액 이하인 사람, 소득 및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장애인, 유공자, 탈북민, 아동복시설 퇴소자까지 일 순위입니다. 이 순위는 앞서 소득 기준에서 보신 저소득 장애인 계층과 일반 저소득 계층이 해당됩니다. 입주자 선정 기준은 동일 순위 내 경쟁 시 배점이 높은 순으로 우선 선정될 수 있습니다. 예산, 홍성군에 거주한 기간이 길수록, 신청자의 연령이 많을수록, 세대 구성원이 많을수록 취약계층 여부에 따라 배점이 부여됩니다. 영구임대의 장점 중 하나는 사십 대 이상 중장년층에게 추가 가점이 부여되는 것인데요. 청년 계층보다 중장년층을 먼저 선정하겠다는 의미인 것 같네요. 만약 주거약자용 주택으로 신청하실 분들은 신청 순위가 조금 다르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일 순위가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수급자 선정 기준 이하인 유공자 계층, 고령자, 노부모 부양 가구가 해당되며 이 순위가 일반 저소득 계층이 해당됩니다. 한부모 가족이나 저소득 취약 가정은 삼 순위, 사 순위, 오 순위로 밀립니다. 자세한 순위 정보는 공고문의 신청 자격별 세부 순위 기준을 확인해주세요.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은 현장 접수만 가능하며 동일 공고 내 중복 신청은 불가합니다. 일 세대 내 이십오 에이형과 이십오 비형 중 하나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팔월 사일부터 팔월 육일 수요일까지 예산군, 홍성군 내 행정복지센터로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문하실 때는 필요 서류를 모두 지참해 주셔야만 합니다. 서류를 구비하지 않은 경우 신청이 불가합니다. 가져가야 하는 서류는 개인정보 제공동의서, 금융정보 제공동의서, 자산 보유 사실 확인서, 주민등록표 등본이 있습니다.
공고문의 스물일곱 쪽부터 서른여섯 쪽까지 출력하시면 필요 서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공고일 이후 세대주나 주소의 변동이 있으면 주민등록표, 초본, 미혼을 포함하여 등본상 배우자가 없는 경우 가족관계 증명서, 순위별 신청 자격을 증명할 수급 증명서 등이 필요합니다. 예비 입주자 당첨 발표는 십일월 사일 오후 다섯 시 이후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이 신청하면 좋은 저렴한 임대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소형 면적인 점이 매우 아쉬웠는데요. 그래도 저렴한 임대료로 평생 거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저렴한 임대주택을 찾고 있는 분들이라면 영구임대주택도 방이 한 개 또는 두 개가 제공되는 경우도 있으니 거주 지역 내 다른 영구임대주택들도 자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임대주택 관련 문의 사항은 일육공공 일공공사로 문의해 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